대지 말고 모두 다 제발 좀 shut up.
네, 저번에 한 거 본방사수로 챙겨봤습니다.
어땠어요?
되게 귀엽게 나왔어요.
아, 저는 사실 되게 길게 촬영한 거 치고는 뭐 이게 다 딱 축약돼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아, 이게 편집자분이 정말 많이 고생하셨구나 이런 생각이 제일 먼저 전 들었습니다.
네. 네. 아, 나도. 맞아, 맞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안녕.
이거를 입으면 밑에 뭐 입어야 될 것 같다. 어떡해?
아, 이거.
그런가? 그럴까?
아, 이 바지 왜 이렇게 좋지?
솜사탕 같아.
그거 여기 스커트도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내가 하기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제 걸어서 같이 입어도 괜찮아요.
아. 골라주세요.
이런 거나 흰색.
원피스요? 아예 다른 걸 말씀하시는데.
어디?
<laughs> 원피스 입으라고. <laughs> 이렇게 입어야 되죠.
이거 어울릴 것 같아요.
잠깐만. 반응이 영. <laughs> 반응이 영.
잘 어울려요.
저는 아까도 말했듯이 전 사실 엄청 고민했거든요. 왜냐면 이게 아까 옷걸이에 걸려져 있었을 때 이게 상의인지 하의인지 알 수 없게끔 되어 있었는데 이게 딱 입으니까 그래도 뭔가 바캉스 느낌도 나고 여름 느낌도 나면서 잘 고른 것 같아요.
맞아. 오빠 많이 밋밋해요? 더 화려하게? 왜? 아니, 그런 자세 말고. 저 위에 옷이 심심하다는 의견이 많아가지고.
네, 네.
아니, 크진 않은데 통이 넓다는 의견이 있어서 반바지를 입으라는 의견이.
이거 어떻게 내요?
반바지
네.
통통해 보이게?
네.
목걸이인가?
괜찮아.
목에 딱 맞네.
전 안경 쓸게요.
맞네, 맞네.
목걸이 여기 해도 되나요? 해요 말아요?
근데 이거 원래 알이 있어야 돼요?
할까 말까요? 근데 너 귀걸이랑 이게 더 어울린다.
이게 더 나아요?
네. 약간 더 힙해 보여요.
유정아, 이거 써볼래?
어? 아, 나는 너무 잘 어울려서 안 돼. 여기에다 껴도 예쁘겠다, 오히려. 아니, 근데 <laughs> 나 이거였나?
이거 진짜
이거였나, 처음에?
네.
이게 더 탐나는 것 같아.
이게
이거 약간 인간 주황색. 네네.
이거 알 빼도 돼요?
이거 알을 못 빼.
못 빼요?
이거 무채라서.
아, 그렇네.
일동 당황.
이건 진짜 절대 안 잃어버려.
나도.
왜일까?
몰라.
아니 이렇게 옷이 많은데 우리가 너무 못 골랐나? 아니.
아, 저 있어.
어? 어? 아니. 어?
그거 있어요.
어디 있어요?
이거 어디 있어요?
그거 사봐야죠.
<laughs> 아, 득템!
이거랑 세트.
이게 박문치님이랑 이 직접 그래픽 하신 것도 있고요. 여러 컬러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흰색 말고.
네.
오케이. 오늘 의상은 제가 시도해보지 못한 무언가를 입은 것 같아요. 이게 더 예쁘게 나와요? 아니면 저게 더 예쁘게 나와요?
저는 그거는 괜찮아요. 제가 약간 어깨가 좀 없는 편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제 어깨를 뭔가 부각시켜줄 수 있는 이런 약간, 그리고 이걸 뭐라고 하죠?
네.
카라.
네. 그리고 기다려봐요.
이런 거. 알았어.
<laughs> 저는
전 사실 여성스러운 스타일을 평소에는 안 입거든요.
입잖아요, 많이.
근데 그 방송할 때는 이런 거 입고 싶어요.
이미지 메이킹. 이게 바로. 아, 죄송해요. <laughs> 하세요, 하세요.
<laughs> 저 방송할 때는 이런 거 입고 싶어요.
네.
평소에는 약간 저는 조금 너무 공주 아닌가?
네.
이런 느낌이 있는데
네. 아, 근데 되게 잘 어울려요. 약간 신데렐라 같은 느낌?
방송할 때만큼은 여성스러워지고 싶습니다. 하고 계실 거예요, 근데.
왜요? 이상해요, 근데? 이상해요?
<laughs> 아니, 자꾸 나한테 보여서요.
네.
뭔가 이런 초록 색깔, 저기요.
네. 아니, 이거 보여드리려고 같이.
아, 그렇구나.
네. 근데 사실 이게 더 무거워요. 이게 더 비싼 건가 봐요.
그래?
네.
아니, 잠깐만. 들어만 보자.
<laughs> 같은 거래요. <laughs> 아, 같은 가격이래요.
아, 같은 가격.
네.
너 손 이렇게 하고 있니?
아니, 이렇게 했는데.
아, 왜 이렇게 안 해?
그렇게 해야 돼?
어.
뿅!
하나, 둘, 셋.
뿅! 뿅! 뿅!
와, 어떤가요?
네. 저희 이렇게 또 의상을 바꿔 입고 왔습니다, 여러분!
공식 패션돌이 되는 그날까지 아이돌 패션 탐구는 계속됩니다.
아주 good good very good한 주간 패션돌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그래서 운전이 안 돼.